시편 3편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영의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말하죠. 알겠죠?
네.
이제 영의 하나님 딱 2편 아들 하나님, 우리가 보통 말할 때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시편 3편 성령 하나님 그렇게 말하지만, 딱 그렇다고 해서 성령 하나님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니에요. 제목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 말이면 이 말 자체가 하나님은 계시는데 영으로 계신다 그 말이죠. 그죠? 영의 하나님이 있다. 영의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가 부르짖을 때 대답을 안 하지. 영의 하나님이 없다고 믿는 사람들은 기도 안 합니다. 기도 안 합니다. 절대 기도 안 합니다. 왜? 응답 안 한다고 믿는데, 하나님이 응답 안 한다고 믿는데 기도할 리가 있습니까? 그냥 교회에 와서 형식으로 하는 거지. 그 사람들이 그 기도를 들어준다고 생각 안 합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개인적으로는 절대 기도 안 합니다. 네. 기도 안 합니다. 할 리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살아있고 응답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기도하지, 그렇지 않는 사람이 기도할 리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영으로 계신다는 사람을 저 죽어서 천국 가서만 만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기도 안 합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이 영으로 계시고 응답하신다고 하는 사람은요, 24시간 기도합니다. 24시간 기도. 왜? 내 응답하니까. 그러니까 이 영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시 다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절대로 하나님을 자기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아까 우리 2편에 기도했듯이 하나님을 아버지를 내 마음에 모셔야 되는데 모시지 않는 거라. 왜? 영의 하나님을 인정 안 하는데 결국은 뭡니까? 자신의 영혼을 인정 안 하는 거예요. 영혼이 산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구원받을 수 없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설령 안 돼도 영의 하나님은 분명히 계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여호와여 하고 부르고 찾을 때에 응답하신다, 말씀하신다. 알겠죠? 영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 영혼을 살린다. 그래서 이 시편 3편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이 반역 때에 성을 떠나 도망할 때를 배경으로 지은 시다. 알겠죠? 그리고 당시에 나라의 절반의 사람들이, 장군과 백성의 절반의 사람들이 바로 그 압살롬의 악에 붙어서 다윗을 왕을 죽이려고 했던 시절이죠. 그 배경으로 지었다고 해요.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자신을 믿고 살아가는 줄 알았다. 압살롬이 자신의 아들로 반역했고 많은 장군들도 반역에 동참했고 나라의 백성의 절반이 압살롬의 반역 행위에 가담했다. 심지어 다윗에게 가장 긴밀한 얘기를 했던 책사.
다윗을 뭐했다? 반역했다. 가장 가까이에서 영적으로까지 깊이 이야기해줬던 그 책사, 알겠죠? 그 사람이 다윗을 반역했다. 세상 사람은, 즉 하나님의 영이 속에 없는 사람은 언제든지 반역할 수 있음을 가르쳐준다. 그래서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즉 성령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야 반역을 안 한다는 뜻이다. 알겠죠? 이게 다시 말하면 영원히 살지 않는 사람은 아까 말했대요. 제자들을 말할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이 성령을 기다리라 했는데 그 성령을 받기 전에는 제자들이 도망가고 대다수가 100%는 아니지만 대다수가 도망가고 도로 욕하고 비난하고 그런 사람들이었다고. 그런 사람들. 예수님이 부활해서 다시 나타나도 예수님 못 믿는다. 도망갔던 사람. 그건 뭐냐? 바로 안에 하나님의 영이 없이 교육적으로만 예수 믿었기 때문에, 교육적으로. 교육적으로 예수 믿으면 그래야 된다. 결정적일 때에 하나님을 반역하게 된다. 그렇죠? 아까 했죠? 그러나 반면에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120문도 전체가 한 사람도 예수님을 반역한 사람이 없고 대다수가 순교를 해도 반역 안 했다. 순교를 안 했다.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반역 안 했고 톱에 켜 죽으면서도 인정 안 했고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그렇게 두들겨 맞으면서도 돌에 두들겨 맞으면서도 반역 안 했다고. 왜 안 했느냐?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들은 절대로 반역 안 하더라는 거예요. 영이 없는 사람은 뭐예요? 대부분의 반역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 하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영원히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을 완전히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현상이다. 자, 1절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그러니까 다윗이 자기의 대적이 어마어마하게 많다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다윗의 자신의 아들의 이 절반 가까이가, 장군의 절반이 자기 아들이 까지 뭐요? 이 대적이다. 대적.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힌 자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힌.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 그리고 이 세상에 악한 영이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뭐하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있는 사람들을 뭐한다? 대적한다고 말이에요. 알겠어요? 대적한다.
그리고 다윗이 죽이려고 한 이유가 뭐냐? 그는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니까 죽이려고 달려든 거다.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 땅의 전쟁은 사단 마귀가 직접 우리를 죽일 수는 없다. 없는데 누굴 통해서 죽이느냐? 자기가 속에 있으면서 그 인간을 시켜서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을 죽이려 한다. 알겠죠? 바로는 절대로 죽일 수 없다고. 그러니까 사람 악인들을 이용해서 죽인다. 악인들을 이용해서 죽인다. 굉장히 많다. 알겠죠? 나라의 절반이 그랬다. 그 당시에 이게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을 다 믿는 사람들 속에 그랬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오늘 이 말은 뭐냐? 교회 안에 그렇게 많다고. 교회 안에. 교회 안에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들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그리 많다고. 그리 많다. 아, 내가 성령을 받아가지고 영혼이 살아있는데 사람들이 나를 존귀하게 안 여기고. 아니라니까. 도리어 뭐요? 죽이려고 달려든다. 죽이려고. 2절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말하기를 다윗에게 말했다. 요번에 저 사람이 이제 반드시 죽겠다. 어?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을 것이다. 응? 여기에 하나님이란 말은 왜 했냐면 보세요. 여호와께 안 하고 하나님께 했어요. 여기 보면 하나님은 뭐요? 실체, 육체적 말한다고. 알겠죠? 지금으로 말하면 예수님이 이렇게 되겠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전쟁이 일어났는데 요거는 육체적으로 이제 보호 못 받을 것이다. 그 말이야. 육체적으로. 응? 다윗이 영혼은 살았지만 육체적으로는 안 될 거다. 그렇게 생각했다. 그 말이야. 응? 3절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십니다. 여기 이제 뭡니까? 신앙 고백이요. 이게 사람들은 다윗이 너는 이제 육신을 구원받지 못할 거야. 네 육신은 이제 끝났어. 그렇게 말을 하니까 다윗은 뭐라고 말하느냐? 영의 하나님을 찾는 거야. 영의 하나님. 제가 아까 그랬지요. 영의 하나님이 항상 주인이라고. 영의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절대로 사람을 죽일 수가 없다고. 예? 다윗은 그것을 안 거지. 응?
영의 하나님께, 영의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신. 다시 말하면 자신의 영혼의 소중함을 생각하고 영혼의 하나님이고 그 영혼을 더 찾아버린 거야. 육신을 다른 사람은 육신 오분에 지금 반드시 다윗이 죽을 것이다 그러는데 이 다윗은 뭐라고 하냐? 영의 하나님을 더 찾아버린 거야. 알겠죠? 영의 하나님께 매달려버린 거야 이제. 육신을 믿을 놈이 없으니까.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리고 요 기도는 반드시 뭐냐? 자신의 육신의 소리로 뭐요? 영 하나님을 불러야 된다. 알겠죠? 그런 은혜를 입으려면 남을 통해서 이런 게 아니고 자기 입으로 반드시 여호와를 부르고 여호와께, 영의 하나님께 그 도움을 구해야 된다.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여기 바로 영의 하나님 계신다는 뜻입니다. 알겠죠? 그의 성산에서, 거룩한 산에서 응답한다. 여기서 말하는 그의 성산이라 그러지만 실질적으로는 그의 성산이 어딨냐? 이것은요, 실질적으로는 하늘의 보좌이지만 우리 교회로 말하면 뭐예요? 강대상. 그렇지만 다윗으로 말하면 뭐냐? 자신의 영에서 그 말이에요. 알겠죠? 자기의 영에 여호와 영을 모시니까 거기서 여호와여 내 육신을 보존하여 주소서 그렇게 기도했겠지. 응? 여호와여 내 육신을 보존 그렇게 기도하니까 거기서 뭐요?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응답했다고. 응답. 5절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이 말은 이제 다윗은 이제 평안히 잤다. 평안히 잤다. 왜 평안히 자느냐? 다윗이 성산에서 여호와의 음성을 들었다 그 말이에요. 여호와의 음성을. 다른 사람은 지금 전쟁통 일어나가지고 요번에 다윗 저거는 요번에는 저 아들이 반역했으니까 옛날에는 다른 사람이 반역해 살았지만 요번은 저 아들이 반역했고 나라의 절반이 전부 다 장군들이 그 악한 놈이 이 압살롬에게 붙어가지고 달려들었으니까 지 아들도 죽일 수도 없었기고 이번에는 다윗은 저건 이제 끝없이 죽었다. 그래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히 들렸겠지. 응? 하나님이 함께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그렇게 했겠지. 예? 그러니까 그 응답을 딱 듣고는 실컷 잤다고 말이야. 왜? 하나님이 보호해 줄 거니까. 응? 그리고 우리가 역경과 어려움 올 때에 가장 큰 좋은 보약이 뭐냐? 이 음성 듣는 거라고. 음성 들어야 되는 거야. 알겠죠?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야. 음성 못 들으면 불안한 거야. 어? 굉장히 불안한 거야.
여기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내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반드시 너의 생명을 육신을 지켜주겠고 하면서 이렇게 말씀했겠지. 야곱에게 하던 말씀처럼 다 그렇게 말씀했겠지요. 그 음성을 들은 거지. 그러니까 이 다윗이 고백이 탁 나오는 게 1000만 명이 나를 에워싸 짐승 다리도 1000만이. 그 당시에 이제 그 시대에 1000만 명쯤 된다고 봐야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1000만 명 되었다. 1000만 명. 예? 1000만 명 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이 살았는데 그 1000만 명이 자기를 다 둘러싼다. 지금 나라의 지금 절반이 되는데 다윗은 더 보태가지고 나라의 온 백성이 나를 둘러싸도 너희들이 나는 못 죽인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 왜? 하나님이 보호해준다고 했으니까, 그죠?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기서 보면 다윗이 얼마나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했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어디서 이렇게 나오느냐? 다윗은 그 전에 벌써 전쟁을 나갈 때마다 다윗은 전쟁을 수천 번도 더 나갔는데 그 수천 번 나갈 때마다 다 음성을 듣고 나갔거든. 알겠어요? 그 음성을 듣고 나가 죽을 고비도 몇 번 넘겼지만 하나님이 지켜준다 그랬으니까 그 죽을 고비 속에서도 백전백승했다고. 백전백승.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음성이 들리기만 들리면 이 다윗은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이길 수 있다는 것을 확신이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영의 하나님을 뭐요? 확실히 믿었다고. 다윗은 확실히 믿었다. 여러분 평소에 하나님의 영과의 교제가 자꾸 있어야만이 알겠어요? 어려울 때에 음성을 들으면 확신이 옵니다. 아, 하나님이 안 죽이겠구나. 하나님 살려주겠구나. 저는 이제 임종할 때에 된 사람들과 하지 않은 사람들 기도를 해보면 손을 얹고 딱 기도해보면 오늘 특별히 그 임종하는 사람들이 자꾸 전화가 오는데 임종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딱 이렇게 손을 얹고 기도해보면 하나님 가르쳐줘요. 딱 이렇게 임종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마지막 기도를 다 시켜보면 특별히 회개를 다 시켜요. 그 사람이 회개를 잘 못하니까 대신 회개시키고 깨끗하게 회개시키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영혼 받아달라고, 예? 불쌍히 여겨달라고, 예? 아직까지 못 다 이룬 일 있으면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구원을 이루어서 데려가게 내 말로 다 하나님이 따담해. 말로 따담아가지고 그 사람 보고 아멘 시켜. 아멘 하세요. 아멘. 예? 아멘 안 하면 아멘 하세요. 모르면 손가락이라도 까딱 하세요. <laughs> 하나님 억지로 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정표를 남기는 거예요. 정표를 있어야 돼요. 정표.
그러니까 이 음성 듣는다는 거는 임종할 때 너무너무 좋은 거라. 하나님이 딱 데려간다 하면 데려가는 거예요. 그 다른 사람들 보면 아니 좀 더 살겠는데 아니 데려간다 하면 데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보니까 아무리 곧 숨 넘어갈 때 해도 안 죽는다 하면 안 죽는 거예요. 아니 안 죽는다 하면 안 죽더라고요. 예. 어쨌든 살려놓는 거예요. 그럼 딱 마지막 매주마다 그렇게 기도를 해보면 마지막 딱 임종할 때 되면 하나님이 분명히 이 마지막 임종 기도를 시키는 거야. 예. 다른 거야. 그러니까 내가 뭐 얘기 말냐면 다윗이 늘 하나님과 대화를 나눈 것이 이 역경 속에서도 분명하게 나타나 버리는 거예요. 말씀대로 된다 하는 것을 확실히 믿어버린다. 그리고 영의 하나님과의 대화를 나누고 영의 하나님과 이걸 확실히 믿어야 영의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믿어지게 된다. 알겠죠? 그러니까 영의 대화를 안 하는 사람들은 영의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을 잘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혼이 잘 안 살아나는 거예요. 영의 하나님은 우리가 아주 위험하고 다급할 때 그 음성이 듣는데 그 음성대로 된다. 알겠죠? 우리의 영혼이 육신보다 상위에 있다 하는 걸 알아야 돼요. 상위에 위에 있다. 영혼이 보존받는다고 영의 말씀 하나님이 말씀하면 육은 그게 따라오게 돼 있지. 육에 따라 우리 영혼이 가는 게 아니라고. 예. 영의 하나님이 분명히 말해 본체다, 본체. 영의 하나님이 죽는다 하면 죽는 기고 영의 하나님이 보존된다 하면 보존되는 거라고. 천에서도 보존된다니까. 왜? 영의 하나님이 주인이니까. 예. 7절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그러니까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이제 여기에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게 일어난다는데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이게 나의 하나님이 뭐냐면 영의 하나님이 일어나서 도와줘야 육신의 하나님이 도와주는 거야. 알겠죠? 영의 하나님이 허락 없이는 육신의 하나님이 안 움직인다고요. 영의 하나님이 허락해야 육신의 하나님이 허락해요. 그러니까 영의 하나님이 일어나라. 영의 하나님이 일어나소서. 다른 말로 하면요, 여기에 여호와 일어나 이런 말은 내 속에 있는 영혼이여 일어나소서 이 말도 됩니다. 알겠죠? 내 속에 있는 영혼이여 일어나라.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왜냐하면 내 영에 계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니까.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그러니까 내 영혼이여 일어나서 내 육신을 도와주소서. 그 말이 똑같은 말이에요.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그러니까 먼저는 뭐냐면 영의 하나님이 이 압살롬이 반역을 한 것은 무엇이냐? 악이 같이 동행했다. 이 말. 악이. 즉 다시 말하면 사단 마귀와 같이 동업한 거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 우리가 앞에서 보면 아는 거예요. 2장 2절에서 2장 2절, 2장 1절에 거기 보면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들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의 육신을 죽이려고 하는 것에는 모든 것이 뭐냐? 사단 마귀와 함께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지 절대로 독단적으로 그 압살롬 혼자서 정권 욕심이 왕 욕심이 있어서 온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 온 게 아니다. 우리가 그 압살롬을 유혹한 장군을 보면 안다고. 응? 압살롬의 그런 환경을 잘 보고 이용해가지고 그때의 그 장군이 이 다윗 왕을 압살롬을 찾아가서 유혹한다고. 응? 반역해라, 반역해라. 내가 도와줄게. 그게 뭡니까? 거기 사단 마귀가 꼬이는 거다. 사단 마귀가. 응? 사단 마귀가 들어간 그 장군이 그 압살롬을 꼬인 거란 말이야. 그리고 거기 사단의 세력이에요. 사단의 세력. 응? 그리고 그 사단의 세력을 먼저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뭐요? 꺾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요. 다윗의 영혼이 살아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 일어난 거라고 생각해야 돼요. 알겠죠? 영혼이 일어났다. 영혼이 바로 여호와의 영이기 때문에 그 여호와의 영이 이 다윗이 기도를 하니까 그 영혼이 일어나서 그 여호와 영이 일어나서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예? 그러니까 그 사단 마귀를 그냥 쳐버린 거지. 사단 마귀를 먼저. 압살롬이 죽기 전에 먼저 사단 마귀가 먼저 죽은 거야. 알겠어요? 그리고 오늘 이 공산당이나 오늘 이 좌파들이 세력이 있는데 이 세력을 우리가 그 앞에서 뭐 좌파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먼저 뭘 죽여야 되느냐? 이 영적 세계에서 여기에 영의 하나님께 우리가 먼저 다윗처럼 기도를 해서 말이야. 성산에서 그분에게 부르짖어서 이 사단 마귀부터 없애야 된다. 사단 마귀. 사단 마귀 세력을 먼저 꺾어버리고 그 다음에 싸워야 이긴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 악의 세력들은 사단 마귀가 주는 힘으로 싸운다니까. 그냥 맨정신으로 전쟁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기 푸틴이나 전쟁을 일으킨 아르헨티나, 우리 우크라이나 전쟁을 일으킨 것은 뭐냐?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러잖아. 푸틴이 정신 상태가 이상한 것 같다.
정신 상태가. 그게 이 더러운 영이 들어가니까 다른 사람의 눈에 보기에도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게 정상적인 사람 눈에 보면 저기 사람이 사람 같지 않고 이상한 행동을 한다, 이상한 말을 한다. 그러니까 악한 영이 누군가가 주변에 있는 그 악한 영이 들어가 있는 사람이 푸틴에게 욕심 부리도록 만든 거지. 예? 욕심 부리게 만든 거지. 그러니까 악한 영의 말을 듣고 예, 보니까 악한 영이 들어가 보니까 이게 정신없이 기사는 게 정신없이 가는 거예요. 예? 옛날에는 정신이 멀쩡해도 전쟁 치는데 지금 정신없는 게 뭐가 들어갔느냐? 악한 영이 들어간 거야. 악한 영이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전쟁이 일어나면 기도하는 사람들이 푸틴 속에 있는 악한 영을 쳐버리면 그 소련군은 전멸하는 거라, 전멸하는 거라. 완전히 지는 거라. 예. 치게 돼 있다니까. 푸틴이 전쟁을 일으켰으니 소련 사람들이 푸틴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 없, 기도할 수가 없잖아. 다 아는데. 예? 그러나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모여 기도하대 보니까. 예? 또 세계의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영적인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예? 우크라이나에도 종교 믿는 사람이 많거든, 그게. 예? 종교를 믿거든, 그게. <laughs> 그러니까, 물론 그 소련 사람들도 종교 믿지만 그 사람들도 종교 믿는다고. 하나님이 자기 나름대로 믿는 사람들이라고. 그런데 그 사람들을 때려 죽이니까 그거 안 되는 거지. 그게 위험한 거지. 예? 그러니까 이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뭐 용병이 나오고 세계적으로 의병들이 거기 들어가서 도와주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예? 악한 영들이 이 역사하는 곳에는 소련을 돕겠다고 나선 사람 아무도 없잖아. <laughs> 없다니까. 악을 도우려고 하는 사람 없다니까. 예? 그리고 처음에는 우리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싸움에서 이기려면 모든 것에 보이지 않는 영의 하나님의 먼저 허락을 받고 악한 영을 먼저 쳐야 된다. 그리고 우리 속에 있는 질병이든지 바깥에 있는 싸움이든지 모든 걸 동일하다고. 알겠죠? 악한 영부터 먼저 쳐야 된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부터 먼저 승낙을 받아야 된다. 그분이 승리한다 하면 승리하는 거고 그분이 진다 하면 지는 거예요. 다윗은 영의 하나님을 철저히 믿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말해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그렇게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구원은 오직 승리는 뭐요? 여호와가 정한다. 지금도 우크라이나 그 소련의 전쟁은 말입니다. 여호와에게 정해져 있어요. 예. 여호와가 누가 이긴다 말하는 사람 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예. 제가 아무리 전쟁의 물자가 좋고 못 좋다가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긴다 하면 이기는 사람이 그 사람이 이기는 거고 여호와 하나님이 안 된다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
전쟁이라고 하는 거는 꼭 총칼 전쟁도 마찬가지고 좌익의 문제, 이념의 전쟁도 마찬가지고 우리 속에 쳐들어온 병도 똑같다 말이에요. 병도 악이라고. 병을 악으로 봐야 됩니다. 악. 병은 다른 말로는 뭐예요? 마귀가 더럽다 이 뜻이잖아. 그건 사기거든. 병은 더럽다, 똑같은 더럽다는 뜻이야. 이게 더러운 거에 우리가 싸움이 돼요. 사람들마다 병이 있는데 크고 작은 병이 다 있는데 그건 뭐요? 전부 다 악이다 말이야. 악. 싸워야 된다. 그런 싸움에서 이기려면 먼저 뭐 해야 되냐? 그 여호와 하나님의 승낙을 먼저 받아야 된다. 알겠죠? 그분이 이긴다면 이기는 거고, 뭐 의사도 붙여주고 뭐 약을 붙여주고 뭐든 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이기게 할 것이지만 그분이 진다 하면 지는 거야. 그분이 진다 하면 그 사람은 그 병에 눌려서 결국 생을 마감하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영의 하나님이 말씀하는 대로 된다. 굉장히 중요한 걸 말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2편 아들에서 결론을 어떻게 냅니까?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복이 있다 그렇게 말하잖아. 아들은 여호와께로 가라고 하잖아. 그런데 여기는 뭐예요? 여호와가 모든 구원은 여호와께 있다 이렇게 결론 내리잖아. 알겠어요? 육체에서 영으로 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육체가 구원의 완성이 아니고 육체가 영으로 가서 영에서 결정하는 대로 구원이 끝나고 질병이 치료가 되고 전쟁의 승리가 영의 하나님이 된다 할 때 되는 것이고 거기서 안 된다 하면 안 된다. 모든 결정은 영의 하나님이 주체다. 알겠죠? 우리가 그러니까 보이는 바 하나님 그것보다도 뭐가 보이지 않는 영의 하나님이 더 본체다 그 말이에요. 그걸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이게 셀라 셀라 이렇게 했는데 셀라는 생명 되신 여호와여, 샘물 되신 여호와, 여기는 그 뜻이 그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하겠습니다. 생명 되신 여호와여, 샘물 되신 여호와여. 특별히 여기 보기에는 그런 뜻이 있어요. 샘물 되신 여호와여, 생명 되신 여호와여. 셀라요 조금 뜻이 다르겠어요. 생명이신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하겠습니다. 샘물 되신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하겠습니다. 그런 뜻이 가미될 수가 있다. 찬송을 영원히 하겠습니다. 그런 뜻이 있는 중에도 그런 뜻이 있는데 여기는 생명 되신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샘물 되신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합니다. 그런 뜻이 있다. 알겠죠? 가미시키면 더 맞아 들어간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하는 여호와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지만 그 뜻 속에 중간마다 그 내용마다 좀 더 가미시킬 수 있는 할렐루야가 있듯이, 이런 것을 찬양하라, 저렇게 찬양합니다 이렇게 하듯이 그런 뜻으로 있는데, 여기는 보면 생명 되신 여호와, 생물 되신 여호와여 영원히 찬양합니다. 그런 뜻이 있다. 왜냐하면 특별히 이거는 자기의 생명을 지켜주신, 예? 생명을 주신 거기에 대한 말씀으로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전쟁 중이니까. 오늘 여기까지 해서 시편 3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마치고 다음 강의 쉬었다 하겠습니다.